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구일 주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욥의 이야기, 욥의 기도가 쭉 이제 이어졌다가 끝나고 이제 엘리바스가 그 이야기를 듣고 한 번 더 이야기를 합니다. 처음에 엘리바스가 이야기했던 거랑 지금 엘리바스가 이야기하는 거랑 적어도 제가 듣기에는 뉘앙스가 좀 달라진 건 맞습니다. 처음에는 아이고 힘들어서 어째, 고생했네. 근데 한번 너를 잘 살펴봐. 분명히 너의 잘못이 있을 거야. 하나님이 그래서 이렇게 진노하신 걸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분위기였다면 욥이 어, 다른 친구들하고 이야기하는 거 쭉 들어보니까 엘리바스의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어, 이거 봐라. 이거 이렇게 얘기하네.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욥이, 욥이 어, 이렇게 대답하는 것을 듣고 엘리바스가 한 번 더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 주로 이야기하는 뉘앙스는 어떤 거냐면, 야, 너만 알아? 우리는 몰라? 이런 거. 나이도 어린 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내용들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에요. 지혜로운 자가 어찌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겠느냐? 어찌 동풍을 그의 복부에 채우겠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지혜롭지 않다라는 거죠. 어, 지혜로운 자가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지 않는데 너는 지금 대답하는 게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니까 너 참 지혜롭지 않아, 이 얘기인 거고요. 동풍을 그의 복부에 채우겠느냐라고 할 때의 동풍은 봄하고 이른 가을에 사막에서 불어오는 이런 바람이 동풍입니다. 어, 이 동풍은요, 건조하고 그 뜨거운 바람이기 때문에 식, 어, 식물들이, 곡식들이 자라는데 매우 좋지 않아서 어, 식물들을 말리는, 마르게 하는 이런 일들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동풍이 불어오면 농사에 유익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동풍이 어찌 배부르겠느냐, 배부르게 하겠느냐 하면서 너의 말이 아무짝에 쓸모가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도움이 되지 않는 이야기를 늘어놓고 지혜롭지 않는 이야기들을 늘어놓으면서 네가 지금 우리한테 대답하고 있구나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딱 제 말대로, 저의 표현대로 하면 어떤 표현인지 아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겁니다. 저 다시 그 이거 이 말을 굉장히 잘 쓰거든요. 누가 뭔가 얘기를 할 때 제가 자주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너 그거 틀렸어, 너 그거 지혜롭지 못해, 동풍이 어떻게 배부르게 하겠어, 이 얘기가 어, 한국 사람인 저의 표현대로 하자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거라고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누군가 이야기를 듣고 그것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일고의 가치도 없다고 혹시 이야기해 본 적은 없습니까? 만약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셨다면 저랑 똑같은 사람이고요. 엘리바스랑 똑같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쭉 얘기하고요. 칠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내가 출생하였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제일 먼저 태어났어? 이 얘기하는 거죠. 근데 갑자기 왜요? 갑자기 왜 출생 얘기를 합니까? 나이가 많은 사람이 제일 지혜롭다. 이거 얘기하고 싶은 거거든요. 나이가 많을수록 더 지혜롭다. 이거 얘기하고 싶은 거라고요. 예, 저는 어른들을 공경하고 어른들의 지혜를 받아들이고 어른들의 충고에 비교적 순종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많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지혜롭거나 모든 것이 다 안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 엘리바스는 뭘 얘기하고 있냐면요. 어, 십 절에 보십시오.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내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예, 지금 뭐 얘기하는 거예요? 나이 얘기하는 겁니다. 나이가 많으니까 지식도 많고, 나이가 많으니까 경험도 많고, 나이가 많으니까 지혜도 많은데, 오, 너 왜 내 말 안 들어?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얘기하다가 분리하면 나오는 게 뭡니까? 나이 얘기죠. 우리나라랑 이 이스라엘이랑 이런 정서는 비슷한 것 같지 않습니까? 뭐 얘기하다가 어, 분리하면 나이도 어린 게 이렇게 하거나 나이 많은 사람 얘기도 안 듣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음, 저는 나이가 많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어, 또 교회에서 그런 나이 순서대로 쭉 하면 또 아주 또 어린 것도 아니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엘리바스 같은 이런 이야기들을 어, 종종 합니다. 저의 표현들을 하자면 이거예요. 어, 내가 세상을 살아보니까 이렇게까지는 얘기 안 하고요. 내가 지내보니까 이 정도는 얘기합니다. 어, 내가 쭉 경험해 보니까 이런 건 이렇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 얼마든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이야기하는 것이 다른 사람을 압박하는 수단이 되는 건 옳지 않습니다. 너 나이 많은 사람 얘기 안 들어? 내가 너보다 나이가 많으니까 지혜가 많잖아 라고 이야기하면서 엘리바스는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나이가 많으신 분들의 지혜와 경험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그 배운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그 바탕 위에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는 선배들의 어깨를 딛고 일어선 사람들이라는 말을 표현하거든요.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 나이가 많다라는 것, 경험이 많다라는 것을 가지고 나이 어린 사람, 경험, 경험이 없는 사람을 억누르고 자기의 의견을 통과시키기 위한 방법의 하나로 쓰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엘리바스가 그렇다는 거고요. 또 저도 또 사람들에게 그렇게 했던 경향이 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찌하여 내 마음에 불만스러워하며 눈을 번뜩거리며, 이렇게 그러거든요. 불만이 있고 눈을 번뜩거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말로 하면 이거죠. 어디서 눈을 부라려? 이겁니다. 너 그렇게 불만을 가지고 눈을 그냥 부리부리 뜨고 어? 어, 어른한테 어떻게 그렇게 행동을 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거기다가요, 이제 하나님 얘기도 들먹입니다. 십사 절에요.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십오 절이요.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도 믿지 아니하시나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기 얘기 막 하다가 이제 누구까지 끌어들이는 거예요? 하나님까지 끌어들이면서, 하나님 앞에 깨끗한 사람이 어디 있어? 모두가 다 부정한 사람인데 너 지금 이렇게 죄 없다고 빡빡 우기는 거야? 어? 어른들 말씀도 안 듣고 그럼 되겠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십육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주 결정타를 날리죠. 십육 절에요. 하물며 악을 저지르기를 물 마신 같이 하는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을 용납하시겠느냐. 예, 이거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욥 얘기하는 겁니다. 욥. 가증하고, 가, 그쵸? 어, 악을 저지, 저지르기를 물 마신 같이 하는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 이거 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아니, 그래도 위로하러 왔잖아요. 격려해주러 왔다면서요. 근데 이제 뭐라고 얘기합니까? 악, 저, 악을 저지르기를 물 마시는 사람처럼 하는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처음에 이제 위로로 시작하고 격려로 시작했는데 엘리바스도 딱 듣고 있어 보니까는 마음이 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합니까? 나이 이야기를 하고 경험과 지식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까지 끌어들이면서 자신의 이야기가 맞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엘리바스의 이야기가 맞을 수 있어요. 나이 드신, 경험 많으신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지 말아야 된다, 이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식이 모든 것에 다 통용된다, 내가 말, 맞다, 내가 옳다 하는 건 또 다른 교만의 시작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때로는 엘리바스와 같은 이런 실수들을 참 많이 합니다. 저 역시 나이로 누르려고 하고요. 또 가지고 있는 권위로 누구려, 누, 누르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목사인데 왜 내 얘기 안 들어? 내가 교회를 제일 많이 생각하는 사람인데 왜 내 얘기를 안 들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근거 없는 자신감, 말도 안 되는 경험, 이런 것들로 다른 사람을 누르려고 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요 부분을 좀 반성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엘리바스를 통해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어, 다른 사람들을 설득하고 다른 사람에게 우리들의 주장을 이야기할 때 혹시 나이, 자리, 권력, 힘 이런 걸로 누르려고 하는 건 아닙니까? 권력과 힘 이런 것들로, 나이나 이런 것들로 누르려고 하면요, 스스로 어, 논리 없음을 인정하는 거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어쩜 그렇게 제 얘기 같은지 좀 당황스럽긴 한데, 저도 앞으로는 자리나 힘, 나이나 경험 이런 걸로 누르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야기하기를 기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이거든요. 추수감사주일에 여러 가지 행사들도 있고 또 감사의 마음도 전하고 이런 시간들이 있을 터인데, 어, 감사하는 마음만 성도들에게 가지고 있고 또 이렇게 나이와 지위와 힘으로 누리려는 마음, 혹여, 혹여라도 이런 마음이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는 이 추수감사절 주일 아침입니다. 어, 한 해 동안, 일 년 동안 함께 이렇게 신앙생활 해주시고 또 이렇게 함께 도와주시고 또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 앞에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좋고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음, 여러분들 향한 제 마음이 점점 더 어, 뭐랄까요, 좀 예뻐져야 된다고 그러나요? 그래서 성도들의 고마움을 아는 목사, 성도들에게 감사하는 목사, 힘으로 누르거나 나이로 누르거나 자리로 누르려고 하지 않는 목사, 그런 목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 혹시 제가 주제 모르고 덤비고 주제 모르고 까불고 나이와 자리로 누르려고 하는 일이 발생된다면 여러분 저한테 그러면 안 된다고, 너 그러면 안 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면 제가 잘 듣고 또 스스로를 반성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누군가에게 나이로, 경험으로, 자리로, 힘으로 내 말을 들어라, 내 말이 맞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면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깨달으며 아, 엘리바스처럼 하지 말아야겠네 라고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엘리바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 자신의 모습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나이로, 힘으로, 권력으로, 자리로 이런 것들로 다른 사람을 누르려고 하고 내 의견을 통과시키려고 했던 적은 없는지 돌이켜보게 도와주시고, 나의 나이, 나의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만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어, 주일 오셔서 예배 기쁨으로 들으시고요. 또 이렇게 예배 후에 들으시는 분들도 어, 오늘 하나, 오늘 하루 감사의 내용이 무엇인지 잘 생각해보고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